사진가민의 옥탑방 먹방, 오늘은 고급진 안주를 준비해봤습니다. 임금님 진상품으로 쓰였다던 보은대추, 작은 매형이 선물로 주셔서 제가 한번 요거 하고 어, 또 여기에 또 걸맞는 와인 한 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맛있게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와인부터 따야 되는데, 오, 얘는 코르크 안 들어간 건가? 오, 나이스. 안 따도 된다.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. 일단 향기를 한번 맡아보자. 음, 그냥 포도주 냄새인데. 음, 이거 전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건데 좀 숙성이 돼서 그런지 은은한 맛이 나요. 음, 괜찮은데 이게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. 이 크기를 어떻게 표현 드려야 되나? 이거 남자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 알보다 훨씬 굵어요. <laughs> 진짜 단데? 설탕에 절였나? 와, 진짜 맛있다. 뭐 요렇게 돼 있거든요. 작은 매형이 가지러 가라고 그런 지가 한 삼 일 정도 지났는데 냉장실에서 숙성이 더 잘 돼서 <laughs> 더 단 것 같아요. 와, 맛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의삼촌을 힘나게 합니다.
아, 삼촌.
어, 한 잔 찌끄를 빼먹었다. 고급스럽게 오늘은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음, 요때가 아니면 먹을 수 없는 이 햇대추. 요즘 이 큰 걸 사과대추라고 하더라고요. 정말 커요. 잡종인가? 음, 요런 대추 광고 좀 주십시오. 잘 먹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한 잔 찌끄리겠습니다.
어, 은근히 잘 어울리네요. 맥주랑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썸네일 한 잔 찍어야지. 전 사장님이 와인 좀 비싼 걸 사주셨네요. 맛있다. 현재 한 네 개 정도 먹었는데 살짝 배가 불러옵니다. 자, 대추하면 바로 결초보은 대추. <laughs> 와, 등산 갈 때 요거 좀 챙겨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여섯 개째인데 아직까지 조금 싱겁다고 생각되는 대추가 없었어요. 이름은 사과대추인데 사과보다 더 답니다. 설탕을 뿌려서 먹는 것 같아요. 진짜 대단하다. 어떻게 이렇게 달게 만들었지? 이렇게 보면 살짝 갈라진 게 있거든요. 얘가 더 달더라고요. 자, 한 잔 찌끄려. 막잔입니다, 이거. 자, 어, 안 돼. 떨어졌다. 아, 잘 먹었다. 안타깝게도 대추가 보관이 오래 할 수가 없습니다. 냉장 보관해도 금방 모르고 딱 요때만 먹을 수 있는 대추. 와, 이제 대추도 많이 먹고 했으니까 감기 안 걸리겠죠. 요즘 일교차가 심하니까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래요. 자, 지금까지 사진가면의 옥탑방 먹방이었습니다. 오늘은 결초보은 대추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술이 올라오나 오늘. 안녕히 계세요. 다음 먹방으로 봬요.